네, 지금 저는 노원 공릉으로 와 있는데, 오늘 공릉으로 온 이유가 이번에 노원에서 그 무료 워터파크를 개장을 했어요. 그러니까 워터파크를 무료로 개장한다는 거는 저는 처음 봐가지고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했거든요. 제가 또 무료라면은 또 환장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지금 그쪽엔 사람이 많아서 지금 이렇게 단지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, 노원 구민의 경우에만 무료가 적용이 되고 그 타 구에서 올 경우에는 이천 원이 추가가 된다고 해요. 그 슬라이딩 튜브가 있는데 그거는 천 원을 추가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. 어, 지금 이런 식으로 옆에 뭐가 설치가 돼 있는데 시끄러운 거 보니까 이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사람이 좀 많은 것 같긴 한데, 원래 사실 오늘 오픈런 하려고 했거든요. 미용실 예약을 해둬가지고 결국 오픈런을 못했는데 점심시간 끝나고 왔거든요. 어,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네. 과연 성인 한 명이 즐길 수 있을지. 매표 해야 되나요? 저 그 노원구민인데.
아, 그러면 신분증 보여주세요.
감사합니다. 어, 어, 사람이 엄청 많은데? 잠깐만. 일단 꽉 차있네요, 자리가. 여기 수심이 수심별로 나뉘어져 있거든요. 근데 사람이 꽉 차있어. 여기는 무조건 오픈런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유스풀이라고 하는데, 어, 솔직히 아까 허리까지 오는 깊이인 것 같아요. 타는 데는 어디지? 저 끝에서 이제 줄 서가지고 타는 것 같거든요. 어, 어, 잠깐만, 물이 너무 튀는데? 어, 짐을 둘 만한 곳이 없어가지고 일로 잠깐 피신을 왔거든요. 여기다 놔도 누가 가져가진 않지 않을까요? 일단 즐기러 왔으니까 들어는 가봅시다. 막아둔 건가? 못 들어가네. 어, 사람 많다. 사람 진짜 많습니다. 와, 이게 중국의 워터파크를 보는 것 같은 느낌. 저기는 좀 깊어 보이는데? 좀 깊어 보이거든요? 일단 깊이는 가슴 정도 들어옵니다. 사람 진짜 많습니다.
지금 제가 들어오자마자 다들 나가는 분위기거든요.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다들 나가라고 하네요. 내, 근데 이제 신발이 어떤 거더라? 그러니까 오십 분 운영하고 십 분씩 쉰다라고 하던데 그 쉬는 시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다 내보낸 것 같거든요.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. 여기서 물을 엄청 뿌리는데 물이 차가워가지고 아, 잠깐 좀 덥다 싶을 때 저기 들어갔다 나오면 됩니다. 그냥. 들어보니까 워터슬라이드는 저기 매표소에서 천 원을 내고 이제 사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매표소에서 산 다음에 지금 쉬는 시간이니까 줄을 기다리겠습니다. 바로. 진짜 딱 천 원만 챙겼습니다. 천 원만. 혹시 그, 그거 뭐지? 슬라이드? 네네. 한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이거 한 번 타는데 이십 분. 메가스톤보다는 빨라요. 과연 그만한 재미가 있을지. 재밌어 보이긴 하거든요, 여기서 봤을 때.
엉덩이 들어야 되고 너 이거
요런 길로 쭉 올라갑니다.
다섯 명 안으로 들어갈게요. 여기까지 내려가세요.
어, 그죠? 오, 오, 빨라, 빨라. 오, 오, 빨라. 오, 와, 빠르다. 와, 재밌네. 생각보다 재밌는데? 어, 생각보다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타러 갑니다. 천 원에 이 정도면 가성비 죽이는데? 줄도 아까보다는 조금 줄었어요. 십 분 정도 기다렸거든요.
내려갈게요.
오, 우와.
저게 재밌네, 저게. 아, 개인적으로는 사람은 많긴 한데 생각보다 만족스럽다라는 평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 그 슬라이드 덕분에 좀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 얼마지? 아, 아, 좀 비싸다. 역시 이런 데는 비싸. <laughs> 아, 이런 놀이기구가 있는 거구나. 아, 근데 약간 낚시한 것 같은데? 오늘 노원에 있는 그 무료 워터파크를 갔다 와봤는데, 무료기 때문에 사실 뭐 유료로 가야 하는 그 타 워터파크에 비해서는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, 유수풀이나 이런 거는 수심이 너무 얕기 때문에 성인이 즐길 수는 없더라고요. 유수풀은 아예 들어가지도 않았거든요. 워터슬라이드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습니다. 천 원밖에 안 하는 가격으로 상당한 메리트가 있지 않나. 옆에서는 워터파크하고 옆에서는 축구하는 광경이 좀 특이하긴 하네. 아무튼 무료인 거 치고 나쁘지 않다. 어, 오픈런 해서 사람 없을 때 빠르게 즐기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